자, 모두가 좀 끝났다. 그건 끝났어. 야, 이제 그건 끝물이야. 이런 것들이 항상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온라인 뭐 쇼핑몰 뭐 그런 거 뭐 레드오션 됐다. 이천오 년 뭐 중반부터, 이천 년대 중반부터 나왔던 거고, 뭐 네이버 카페 같은 것들도 뭐 과다한 뭐 경쟁으로 인해서 더 이상 뭐 나올 수 있는 주제들은 다 나왔다. 그러니까 카페를 새로 해가지고 활성화되기는 힘들 거다. 그 이천십 년대 초반. 어, 그리고 또 요새 보니까 뭐 유튜브도 끝물이다 이러더라고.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다 그러는데 그게 <laughs> 이천십구 년 초반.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끝물이다 라는 게 나왔, 나왔을 때가 그때 시작해도 늦, 늦지 않다. 그때 시작해도 늦지 않다. 그 이전에 시, 시도했던 사람들의 어떤 실패들을 보고 이걸 좀 변형해가지고 촥 좀 바꿔가지고 촥 좀 잘하면은 그때부터 시작해도 어, 늦지 않다. 그래서 어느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야, 유튜브 끝물이라는 말이 어, 뭐 나오는데 내가 봤을 때, 제가 그분이 봤을 때 끝물은 이제 뭐, 뭐 빌딩 세운 사람이 유튜브로 만약 유튜브로만 해서 빌딩 세운 사람이 있으면 그때 끝물이지 않을까 이러시는데, 나름 뭐 약간 극단적이긴 하지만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더라고요. 우리는 너무나 단정 지으려 한다. 뭐 현재 상황에서 본인이 알고 있는 바로 너무 단정 지으려 한다. 뭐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요. 모든 인간이 마찬가지인데 그거를 조금 깨야지, 그걸 좀 깨고 나가야지 투자도 잘할 수 있고, 뭐 사업도 마찬가지지만 투자를 잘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단정 짓지 말자가, 왜냐면, 어, 저의 결론인데, 왜냐면 이게 수능 시험, 뭐 토익 시험처럼 뭐 몇 번이 뭐 딱딱 정답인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우리가 살면서. 그러니까 쉽게 우리는 어, 정답, 어, 마킹하고 끝, 뭐 이러는데 그게 아니에요. 어, 끝까지 봐야 됩니다. 아, 최근에 어떤 뭐 개인적으로 좀 뭐 느낀 바가 큰 일이 좀 일어났어요. 뭐 저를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<laughs> 그분들도 아마 잘 아시겠지만 어, 좀 많이 놀랐습니다. 그래서 음, 끝까지 봐야 된다. 끝까지 봐야 된다. 인생은 길고 끝까지 봐야 된다라는 거를 개인적으로 좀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주변 보면은 다들 뭐 열심히 살아요. 열심히 사는데 음, 그만큼 모두가 열심히 사는 만큼 방향타 설정이 중요하다 라는 걸 내비게이션을 잘 찍고 가야 되지 않, 않겠습니까? 그걸 느끼고, 음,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항상 현재 상태에서 그게 맞다 아니다 판단 내리는 걸 좀 유보해야 되지 않나? 단정은 좀 유보해야 되지 않나라는 것을 솔직히 생각하고 있어요. 투자에서도 항상 되뇌입니다. 저는 아, 이 시가총액이면 적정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저의 생각이고, 그죠? 현실은 또 아닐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 회사의 펀더멘탈은 계속 성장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보면은 이게 과연 옳은 행동인가? 그것도 투자에서 사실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쉽게 단정 짓지 말자가 또 저의 결론이고요. 아, 세상이 빠르게 변합니다. 진짜 빠르게 변해서 예전에 어느 분이 그랬어요. 자기는 하루하루가 어? 두렵대. 근데 그분 되게 잘 사는 사람이거든요. 어, 여유 있는 사람인데 프리덤을 느낄 수 있는 분인데도 아, 매일매일 변해가는 걸 보면 두려운데 뭐 여러분들 잠이 오냐? 아, 이해합니다. 아, 저도 그러니까 이게 눈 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편하네요. 편안한데 또 눈을 뜨고 이렇게 돌아가는 걸 또 보면은 아, 이거 가만히 있으면은 그 나이아가라에서 래프팅 하는 거구나. 아, 그냥 배가 일로 가고 있는 거예요. 방향 다 돌려가지고 반대로 죽어라 노를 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지 이 뒤로 빠지는 거를 막을 거 아닙니까? 아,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최근에 십구 년도 이 분기가 시작했는데 더욱더 열심히 살아야겠다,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자뽕!